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2023년 계묘년 10월달 우리 양띠 여러분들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 우리 양띠 여러분들이 굉장히 자존심도 강하고 또 성격이 기문기고 아니면 아니고 정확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사람들한테 실수를 안 하려고 애쓰시는 분들도 많고 또 우리 양띠분들이 욕심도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양띠분들이 약간 보수적인 성품도 갖고 있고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확 트이면서 사람을 포용하기보다는 내 할 일 꾸준히 움직이시면서 자기 몫을 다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초년에는 조금 힘드셨어도 말년으로 가면 갈수록 굉장히 뭐랄까 금전수라든지 모든 게 편안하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많아요. 10월달 기운에 우리 양띠 여러분들이 내가 무엇을 얻고자 욕심을 부렸다간 손해가 날 수 있고 변화 변동을 주는 것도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33살 신미생분들, 33살 신미생분들이 올해는 뭐랄까 조금은 몸과 마음이 바쁘게 움직이면서 큰 소득 없이 움직이셨던 분들도 있어요. 10월달 기운에는 매사에 조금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이런 운세예요. 뭐 직장에서 좋은 소식도 들을 수 있고 또 내가 내일 하시는 분들 또 10월달에는 대박 나실 수 있는 이런 기운도 강하게 들어오고, 그동안에 조금 힘들고 내가 몸수로 마음수로 좀 힘들었던 분들, 금전적으로 좀 답답하셨던 분들, 이런 분들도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이런 운세예요. 몸과 마음이 좀 편안해지고 금전도 안정을 찾아가고 또 부부간에 조금 힘들었던 것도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고 또 집안에 좋은 경사스러운 일도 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33살 양띠 여러분들이 10월달에 움직이면서 좋은 일이 따라오면서 좋은 소식도 들을 수 있는 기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45살 기미생분들, 45살 기미생분들이 굉장히 책임감 강하고 자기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주변에 내가 열심히 하다 보니까 주변에 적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45살 양띠 여러분들이 10월달에 열심히 일하면서 얻을 수 있는 기운도 굉장히 강하지만 주위에 사람으로 인해서 약간 구설이 따라올 수 있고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는 이런 운세가 같이 들어와요. 그래서 직장생활이나 일적으로나 내가 사업이나 내가 전문직에 계시는 분들, 내가 움직이면서도 나는 열심히 하고 일을 했어도 또다시 인간의 배신이라든지 사람의 구설이라든지 나한테 안 좋게 움직일 수 있는 이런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을 정리를 좀 잘하고 가시고 현명하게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 속에서 소리가 나서 굉장히 근심을 안고 갈 수 있는 기운은 있지만 그래도 45살 우리 양띠 여러분들이 대운이 들어와서 역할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명예운도 따라오고 또 금전의 운 높이 들어와 있고 사업은 영업운도 같이 따라오면서 귀인의 운도 같이 따라오지만 사람으로 인해서 소리도 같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만 조금 컨트롤 잘하고 가시면 10월달에 무난하게 움직이시겠습니다.
57살 정미생분들, 57살 정미생분들이 요 중년, 말년으로 가면서 대운이 들어오면서 역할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동안에 금전을 벌었어도 지키지 못하고 나가는 금전이었다면 57 올해는 지금 안정을 찾아갈 수 있고 운에서 대운이 열려져서 금전수 또 모든 게 만사형통으로 풀어질 수 있는 대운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57살 정미생분들은 변화, 변동, 움직임 수 이거 좀 피해주세요. 일이 잘 풀리는 것 같아서 내가 금전을 투자한다든지 투기를 한다든지 욕심을 좀 부렸다가는 내가 손해가 날 수 있는 기운입니다. 그래서 내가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급하게 막 서두르지 마시고 또 내가 믿거나 하는 사람한테 괜히 내 마음속에 있는 얘기를 해놨다가 괜히 이게 구설이 돼서 떠돌 수 있고 나한테 소리 근심으로 찾아올 수 있는 이런 운이 있기 때문에 요것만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체적으로 57살 정미생분들이 몸수도 조금 무겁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가 있기 때문에 건강관리 꼭 챙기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69살 을미생분들, 69살 을미생분들이 약간 자손으로 근심이 찾아오고 있어요. 괜히 자손의 근심이 내 근심이 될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들어옵니다. 일적으로나 직장으로나 변화 변동 운도 찾아오면서 새롭게 시작하실 수 있는 이런 운도 같이 찾아와요. 그리고 사람과 사람끼리 비즈니스 하면서 나한테 득이 될 수 있는 이런 기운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해결하지 못하는 거 주위 사람이 해결해 줄 수 있는 이런 운세고, 내가 일적으로나 금전적으로나 조금 답답하셨던 분들 주위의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해결되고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이런 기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69살 을미생분들은 주위 사람들을 처세술을 잘해서 현명하게 움직여 주시면 주위에서 나를 도와주는 형국으로 내가 주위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내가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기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 문서의 변동이라든지 변화라든지 이런 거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사고팔고 뭐 계약이라든지 서명하실 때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양띠 여러분들이 10월달 기운에서는 내가 힘들기보다는 얻을 수 있는 기운이 강하지만 우리 얻을 수 있는 요 기운에 내가 욕심을 부리거나 투자를 하거나 내가 움직였다가는 조금 손해가 날 수 있고 시끄럽게 구설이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하고의 처세술도 잘하면은 10월달에 무난하고 대박칠 수 있는 이런 기운도 같이 따라옵니다. 감사합니다.